구원을 받으면 아버지와 하나다. 제4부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즉 성령님을 받아서 아버지와 한 생명으로 하나 돼서 사랑하는 관계에 들어가는 것은 아무 문제가 없는 것이죠. 그러나 인간으로서 또 사탄이 하나님의 자리를 빼앗아서 하나님을 되고자 한다. 그거는 안 되는 거죠. <laughs> 하나님과 반대편에 있으니까 그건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 아버지와 하나여야지만 된다라는 거예요. 그러지 않으면 구원을 받지 못하죠. 생각을 해보세요. 예수님께서 진실로 진실로 내가 너에게 말하노니 사람이 물과 성령님에게서 태어나지 않으면 하나님에게 들어가지 못한다. 성령님이 누구의 생명입니까? 하나님의 생명이잖아요. 하나님의 생명 성령을 받아서 태어나면 우리가 아버지의 영을 받기 때문에 아버지와 하나가 아닙니까? 그러나 성령님을 잃어버린 상태에서는 육체만 남기 때문에 아버지와 원수가 되고 또 죽은 자이기 때문에 또 하나님이 될 수도 없지만 그렇게 생각한다는 자체가 벌써 신성 모독이 되는 거예요. 그게 즉 성령님을 중심으로 생각하지 않으니까 그런 <laughs> 발상이 나오는 거죠. 그래서 예수님께서 요한복음 10장 30절에 나와 내 아버지는 하나다 이렇게 말씀하시니까 바리새인들이 돌을 딱 집어서 죽이려고 그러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잠깐, 너희 율법에 내가 너희를 신들이라 한 것을 기록하지 아니하였는가? 하나님 말씀이 임한 자들을 하나님께서 신들이라 하셨으며 성경을 깨뜨리지는 못하느니라 이렇게 말씀하신 거죠. 즉 너희들도 신들이다 이렇게 얘기하신 거예요. 율법에 성경에 예수님께서 하나님께서 말씀하셨다는 거예요. 성령으로 하나 됐으니까 아버지와 하나고 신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시편 82편 6절에 내가 말하노라 너희는 신들이라 너희는 지극히 높으신 분의 자식들이다 이렇게 말하는 거죠. 그러나 지금 신학 예배당에서 절대 이런 얘기를 하지 못하죠. 인간으로 죄인으로 살아야 되니까 항상 하나님의 반대편에 살게 만들어 놓은 거예요. <laughs> 그리고 뭐 예수 믿으면 신 된다 그러니까 펄쩍펄쩍 뛰겠죠. 그래야 다 우리는 예수 믿으면 성령으로 다시 태어나기 때문에 아버지와 하나 되고 신으로 살아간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 아버지께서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예수님께 요한복음 14장 7절에 나를 본 자는 아버지를 보았고 나를 아는 자는 아버지를 아는 것이라. 요한복음 12장 44절 45절에 나를 믿는 자는 나를 믿는 것이 아니라 나를 보내신 분을 믿는 것이라. 나를 보는 자는 아버지를 나를 보내신 분을 보는 거라 이렇게 말씀하신 거예요. 즉 예수님과 아버지는 하나가 되는 거죠. 그것 때문에 십자가에 달리신 거예요. 요한복음 5장 18절에 유대인들이 예수님을 더욱더 죽이려 한 것은 이는 안식일을 어길 뿐만 아니라 하나님을 자기 아버지라고 말함으로 아버지와 동등하게 만들었기 때문이라 이렇게 말을 했던 거예요. 또 요한복음 19장 7절 8절 예수님을 유대인들이 빌라도에게 끌고 와서 예수는 반드시 죽어야 하는데 이유는 우리 법에 따라 죽어야 된다. 왜? 이자가 하나님의 아들이라 그랬다. 그러니까 빌라도가 깜짝 놀란 거예요. 두려워했다는 거예요. 왜? 하나님의 아들이라는 뜻은 신이라는 <laughs> 뜻이거든요. 대제사장들이 마태복음 26장 63절 이하에 보세요. 예수님께서 내가 하나님의 아들 맞다. 그러니까 옷을 딱 찢지 않습니까? 신성부도 더 이상 증거가 필요 없다. 하나님의 아들이라 그러는 순간 바로 죽이자는 거예요. 왜? 그들은 인간들이기 때문에 성령으로 다시 태어나서 아버지와 하나 되는 거, 하나님이 아버지 되고 자기가 아들 되는 거 전혀 알지를 못하는 거죠. 그러나 예수님께서 요한복음 13장 20절에 내가 보내는 자를 받아들이면 나를 받아들이는 것이요, 나를 받아들이는 것은 나를 보내신 분을 받아들이는 것이다. 이렇게 말씀하신 거예요. 즉 아버지와 예수님과 우리가 하나다라는 거예요. 그 하나이기 때문에 우리가 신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직접 일을 하시는 거예요. 요한복음 14장 11절 아버지께서 내 안에 계시고 내가 아버지에 있다는 것을 믿으라. 그렇지 못하겠거든 그 일들로 믿으라. 이렇게 말씀하셨던 거예요. 요한복음 10장 37절 38절 내가 아버지 일을 행하지 아니하거든 나를 믿지 말려니와 내가 행하거든 나는 믿지 않을지라도 그 일들은 믿으라. 그리하면 아버지께서 내 안에 내가 아버지 안에 있는 것을 너희가 알고 믿게 되리라. 요한복음 12장 49절 50절 내가 하는 모든 말들은 스스로 말하지 아니하였고 나를 보내신 분께서 친히 내가 할 말과 이를 말을 명령으로 주셨느니라. 그 명령이 영존하는 생명인 줄 아노라. 내가 아버지께서 말씀하신 그대로 내가 말하느니라. 영존하는 생명, 말씀, 성령이시라는 거예요. 그걸 받으면 바로 신들이 되는 거예요. 또 빌립보서 2장 13절 너희 안에서 뜻하시고 일하시는 분은 하나님이시라. 그것이 그의 선한 즐거움이라. 즉 우리 안에서 하나님께서 일을 하심으로 인해서 우리가 아버지와 하나라는 것을 증명한다는 거예요. 아버지께서 우리 안에서 뜻하시고 일하신다는 거예요. 그럼 우리가 누굽니까? 신이라는 거예요. 신이라는 거예요. 예. 예수께서 모든 기적을 일으키시고 누가 하신 거다? 아버지가 하신 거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 안에서 아버지가 사시면서 우리가 천상의 삶, 하늘나라의 삶을 살도록 하신다는 거예요. 또 말씀도 주시죠. 요한복음 14장 26절 위로자 곧 아버지께서 내 이름으로 보내실 성령께서 너에게 임하시면 너희를 가르치시고 내가 말한 모든 것을 기억하게 하시라. 요한복음 16장 13절 이는 곧 진리의 영이라. 진리의 영께서 너에게 오시면 너희를 모든 진리 가운데로 인도하시리라. 그분께서 스스로 말씀하지 아니하시고 들으실 것만을 말씀하시며 앞에 일도 보여주시라. 즉 말씀 주시고 일을 하심으로 우리가 아버지와 하나고 신이라는 것을 그대로 삶을 통해서 그대로 드러나는 거예요. 예. 그래서 성령의 9가지 열매도 주렁주렁 매달리게 하시는 거예요. <laughs> 갈라디아서 5장 22절, 예. 사랑과 기쁨과 평강과 믿음과 선함과 친절과 인내와 온유, 절제 다 하나님의 거예요. 하나님의 사랑, 하나님의 믿음을 줘서 우리가 아버지와 하나고 신이라는 것을 증거하신다는 거예요. 그리고 우리가 바로 하나님의 성전 아닙니까? 우리가 우리 안에 아버지 계시니까 하나님의 성전이죠. 고린도전서 3장 16절, 너희가 바로 하나님의 성전인 줄 모르냐? 성령께서 너희 안에 거하시니라. 이렇게 사도 바울이 말을 했던 거예요. 즉 우리가 아버지와 하나고 신이라는 것이, 그렇게 함으로 해서 하나 되고 하나 되었기 때문에 우리가 신이고 아버지와 또 그것을 일과 말로서 증명을 한다는 거예요. 우리가 또 사랑으로서 증명하지 않습니까? 사랑. 사랑하는 자들아 서로 사랑하라. 사랑은 하나님께 속하였으니 사랑하는 자마다 하나님에게서 태어났고 하나님을 아느니라. 사랑하지 아니하는 자들은 하나님을 알지 못하나니 이는 하나님은 사랑이시기 때문이라. 요한일서 4장 7절이죠. 8절. 또 요한일서 4장 16절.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사랑을 우리가 알았나니 알고 믿었나니 하나님은 사랑이시라. 하나님 안에 거하는 자마다 하나님 안에 거하고 하나님께서 그들 안에 거하느니라. 즉 하나님께서 사랑이시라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사랑이 되는 거예요. 사랑 가지고 나가는 거예요. 고린도전서 13장 사랑은 오래 참고 친절하며 사랑은 교만하지 아니하고 사랑은 자랑하지 아니하고 사랑은 시기하지 아니하고 사랑은 무례히 행치 아니하고 사랑은 자기의 유익을 구치 아니하고 사랑은 성내지 아니하고 사랑은 악한 것을 생각하지 아니하며 사랑은 불의를 기뻐하지 아니하고 사랑은 진리를 기뻐하며 사랑은 모든 것을 참으며 모든 것을 바라며 모든 것을 믿으며 모든 것을 견디느니라. 이 사랑을 가지고 우리가 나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아버지와 하나이고 신이 아니니까. <laughs> 마태복음 22장 34절. 하나님의 두 가지 큰 계명, 네 하나님을 사랑하되 네 몸과 마음과 혼을 다하여 사랑하라. 이웃을 사랑하되 네 자신을 사랑하듯 사랑하라. 이 두 가지 계명의 모든 선지자의 강령과 율법이 매달려 있느니라. 우리가 우리 생명, 아버지 생명, 우리 자신 사랑하면 하나님 사랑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 믿음 가지고 아버지와 하나다 신이라는 믿음 가지고 나를 사랑하면 아버지를 사랑하게 돼 있는 거예요. 그러면 이웃도 이웃을 바라볼 때 우리가 하나님 사랑 가지고 사랑하지 않습니까? 그들과 하나 되고자 사랑하는 거예요. 이것이 바로 하나님의 사랑이고 참사랑이죠.
그래서 요한복음 13장 34절 35절 내가 너에게 새 계명을 주노니 내가 너희를 사랑하같이 서로 사랑하라. 너희가 서로 사랑하면 이로써 모든 사람들이 너희가 내 제자인 줄 알게 되리라. 제자, 하나님의 제자, 성령으로 태어난 자들, 아버지와 하나 된 자들, 신들이라는 것을 사랑으로 증명한다는 거예요. 로마서 13장 10절 사랑은 이웃을 해치지 아니하나니 사랑은 율법의 완성이니라. 베드로전서 4장 8절 뜨거운 사랑을 품으라. 사랑은 모든 허물을 덮느니라. 이렇게 말씀하신 거예요. 마태복음 5장 10절 나는 율법을 폐하러 오지 아니하고 율법을 완성하러 왔느니라. 에스겔서 36장 27절 내가 내 영을 부어주어 그들이 내 규례대로 내 법도 안에 살게 하리라. 성령님을 주심으로 사랑을 주심으로 율법을 완성시키는 이 하나님의 놀라운 <laughs> 이를 보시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거듭나면 구원받아서 성령이 받아서 다시 태어나면 바로 아버지 하나 되고 신으로서 이렇게 살아간다는 거죠. 여기까지가 4부이고 또 5부에서 마무리하겠습니다.